하나, 둘, 셋.
어?
미션 뭐예요?
엄.
노래 부르기. 평소 좋아하는 노래 부르기.
아, 나는 근데 노래 말고 춤 보고 싶어요. 춤 보고 싶어.
춤.
그 트와이스 선배님의 Like It Like It 쳐줄 수 있어요?
와!
근데 아이잭이 그 Likey Likey도 잘하고 모모 선배님 그 솔로를 그렇게 잘해요.
아니면 여러분 저는
모모제! 모모제!
잠깐 생각해야 돼서 다음 게 먼저 하고 그 다음 게 끝나고 할게요. 그 맨 마지막 여러분 숨쉬어 이거.
대답한 거예요.
오케이.
오케이.
준비하고 있어 지금.
밑에 내려가서 할까?
Yo, yo, yo. Let's get it.
할게요.
내가 또 이런 건 또 애교 좀 잘 부리지. 파이팅.
Let's go. Let's go.
대박.
와. 중간에 활어회 한 마리가.
아쉽네요.
아쉬워?
틀렸거든.
아, 한 번 더, 한 번 더.
다 같이! 다 같이! 넥타이 빼고.
잠깐 상모 뺄게요.
이거 음악을 좀 제대로 틀 수 있으면 좋을 텐데 아쉽다.
다 같이!
잘했어요. 울지마, 울지마.
그러면은 뭐지?
네, 걱정하지 마. 우리 뒤에서 이거 열심히 해.
오케이.
너를 보러 오신 분들이야.
음악.
준비되면 알려줘.
와우. 완두콩 단독 콘서트.
그래도 위에서? 여기 위에서? 됐어? 우리가 좀 당겨지자. 가운데.
노래 틀어주시는 건가요?
갑자기 기자회견이 된 것 같은데?
잠깐만, 잠깐만.
잘 치면 돼. 할게.
안녕하세요. 저는 24살 말레이시아 온 아이잭입니다.
오디션?
아.
예.
와우. 대박, 대박.
아오. 아이잭 군 합격입니다.